네, 반갑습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우리는 허리 돌리기를 간단히 배워봤는데요. 어, 오늘은 허리 돌리기를 이어서 하는 게 아니라 어, 무릎 운동의 기본 동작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릎 운동을 하실 때 여러분이 기억하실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무릎은요, 서로 떨어진 채로 내려가게 되면 아무래도 어, 무릎 관절에 걸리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무릎을 안쪽으로 모아주는 거를 첫 번째로 생각을 하세요. 그러면 안쪽으로 모아주게 되면은 이 무릎을 이제 딱 잡아주니까 무릎이 약한 분들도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더 깊은 원리가 있는데 요건 나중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, 호흡이에요. 호흡인데 내쉬는 숨을 후 이렇게 내쉬는 것보다는 후, 후 약간 힘이 있죠. 뭔가 잡아주는 소리, 후 이렇게 호흡을 하시면은 쉽게 무릎 운동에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옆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자, 다리를 먼저 안쪽으로 모으시고 어, 특히 위쪽 허벅지 잘 붙여주세요. 자, 꾹꾹꾹 누르는 것부터 충분히 눌러주시고 숨을 내쉬면서 후 가볍게, 자, 부담스럽지 않은 높이 들이쉬면서 올라와서 한 번 더 후 들이쉬고, 네, 자, 많이 내려가면 운동이 되게 잘 될 것 같지만 어, 그거보다 중요한 것은 어, 조금 더 정확한 동작, 그리고 안전한 동작. 그래야 내 몸의 밸런스가 잡히고요, 우리 몸 앞쪽을 지나가는 어, 위장 경락을 제대로 자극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많이 안 내려가셔도 됩니다. 자, 저랑 같이 세 번만 같이 해보시죠. 다시 모아서, 자, 허벅지 안쪽으로 모아주고 무릎도 붙여주고, 자, 꾹꾹꾹 눌러주고요. 내쉬면서 후 살짝 들이쉬고 한 번 더 후. 자, 내려갈 때 허벅지 모으는 거 잊지 않도록 들이쉬고요. 마지막 후 들이쉬고. 아이고. 자, 올라오실 때는 천천히 천천히, 예, 힘들지 않게. 자, 요렇게 무릎 운동을 접근하시는 거예요. 하다 보면은 무릎에 힘이 쌓여요. 그러면 내 몸이 알아서 내가 더 많이 내려갈 수 있도록 어, 길을 열어줍니다. 어, 욕심내지 마시고 요 정도 저는 세 번을 최대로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, 체력이 크게, 크게 부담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몇 번 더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